자, 이번에 이제 메이플m의 신규 캐릭터 아델 업데이트가 이제 메이플m 공식 유튜브에 떴죠. 지금 아델 업데이트 티저 영상이 나왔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간절한 기도가 들린다면 대답해줘.
약간 키네시스 필 나는데?
아델라이드. 지금 도착했습니다.
<laughs> 귀여워. 아, 멘트 귀엽다.
메이플스토리 M 아델.
지금 아델 업데이트 때문에 아델 사전 생성 이벤트를 하고요. 자, 보시면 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 지급 기간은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십일일날 지급을 해주고요. 보상템은 이런 식으로 코디템, 어, 지급을 해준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 생성 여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아델 생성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를 보면은 공격력 높은 편이고 방어력 높은 편이고 기동성 좋고 난이도는 쉽고, 와, 정말 좋은 캐릭입니다. 물론 이것만 봤을 때는 좋은 캐릭이고, 어, 실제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거의 크게 상관이 없어요. 자, 캐릭터 생성을 누르고요. 어차피 요거는, 어, 로얄 헤어 이런 거 줄 테니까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남자 캐릭으로 확인 눌러주고 꼬뇽 아델, 어, 되려나? 현재 게임 실행 환경에서 캐릭터 생성할 수 없습니다. 모바일 기기에서 다시 시도해 주세요. 어, 저는 이게 앱플레이어를 하고 있어서 안 되는 것 같고요. 한번 모바일로 접속을 해서, 어, 다시 생성을 해볼게요. 자, 모바일로 캐릭터 생성했고, 지금 여기 보시면 coming soon이라고 게임 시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사전 생성 기간에는 플레이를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 보시면 남은 시간이 써 있어요. 이제 칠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후에 아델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나무위키 기준으로 아델 이제 설명을 보자면, 직업은 전사이고요. 주무기는 튜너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사 방어구를 껴서 전사 방어구를 미리 준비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델 업데이트 후에 전사 방어구 가격이 굉장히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사 방어구를 미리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무기는 미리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준비를 하자면 그냥 수상한 큐브, 수상한 큐브나 에픽 잠재 능력 주문서 이런 거를 준비해준 다음에 십제 잠재를 돌려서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델의 사 차 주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Divide인데, Divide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신속도가 사실 느려요. 그래서 메이플m에서는 아델이 좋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메이플m 같은 경우는 무조건 타수 그리고 빠른 공격 속도 위주로만 보기 때문에 메이플m에서 아델 주스킬인 Divide 요게 좋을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메이플엠이랑 피씨 메이플이랑 딜 넣는 게 확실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피씨 메이플에서 아델은 굉장히 좋을 수 있어도 메이플엠에서는 또 완전히 구릴 수도 있어요. 공속이랑 이제 타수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피씨 메이플처럼 divide가 나온다 그러면은 메이플엠의 아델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오더죠. 오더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 주변을 칼 같은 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몬스터로 공격을 해줘요. 여기 보시면 크리에이션으로 창조한 에테르소드에 명령을 내려 적을 추적하게 된다. 에테르소드는 아델 근처에서만 움직이며 멀어지면 근처로 이동하여 새로운 적을 추적한다. 이런 식으로 적을 추적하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사냥에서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냥의 정말 핵심 스킬이지만 또 피씨 메이플이랑 다를 수도 있어요. 오히려 오더 같은 경우는 피씨 메이플처럼 나와줘야 돼요. 피씨 메이플처럼 나와줘야 정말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거는 피씨 메이플처럼 나왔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오더가 피씨 메이플처럼만 나와준다면은 어, 사냥 거의 일 티어 될 겁니다. 루미너스만큼 정말 좋은 사냥 일 티어 캐릭이 될 것 같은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 divide, 요게 문제죠. 요게 이제 스킬이 광범위라서 정말 좋긴 하거든요. 좋긴 하지만 어, 아까 말했다시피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메이플엠에서 피씨 메이플처럼 나오면은 어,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 과연 피씨 메이플처럼 나올지, 아니면 메이플엠에서는 조금 다르게 나올지, 아니면 보완돼서 나올지 모르겠지만 divide 공속만 빠르게 나온다면은 그래도 좋은 캐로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아크를 보더라도 피씨 메이플에서 아크는 굉장히 좋잖아요. 그런데 메이플엠에서 아크는 별로 효율이 안 좋아요. 딜 넣는 게 피씨 메이플이랑 메이플엠이랑 완전 차원이 달라가지고 아델, 아, 과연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쨌든 저도 아델 키워볼 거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사냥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냥은 좋을 것 같지만 어, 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크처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델도 나오면은 어쨌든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